없어. DPM으로 녹인다니까. <laughs> DPM도 높은데 장갑도 좋아. 기동도 빨라. 123의 유일한 단점이 모듈이랑 승무원이 잘 나간다는 게 그게 단점인데, 상대하는 123 마주보고 싸우는 입장에서는 절대 모른단 말이야. 장전 8초 대니까 엄청 빠르지. 경전차만 등장했다. 헤비를, 아, 애들이 왜 이렇게 헤비를 못 찍어. 경전차만 찍어서 뭐하게 얘들아. 뭐 지치파티 하는 것도 아니고 경전차만 찍어갖고, 씨. 아, 이러면은 나 못 들어가잖아 이거. 경전 쏘겠네 저거. 아, 그니까 아시아라면 답답해갖고 화병이 생겨. 암 걸리는 것보다 화병이 생겨. 답답해갖고. 아, 1, 2, 3은 부각이 안 되니까. 없는 거 확인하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아, 경전들이 세 대가 아니, 두 대가 이렇게 찍었는데 잡히는 게 뭔지가 파악이 안 되니까 이 상황이 벌어졌는데. 아, 이거 씨, 다 쏘겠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하, 머리 좀 치워주지 않을래? 좀 무리 좀 했죠? 아! 제발 좀! 부각이야 만들면 되니까. 그러게 하는데. 아, 여기 빼야 되겠다. 갇힌다 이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가니? 미친 짓거리 하지 말자. 마우스가 벗어났어.
아, 무슨 스팟을 띄우려면 똑바로 띄우던지 보이지도 않게 띄워갖고, 씨. 자, 게임 시작하자마자 다 족격을 하고 하더니 라인이 쥐어 터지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라인이 쥐어 터지고 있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게 뭐야 이게. 라인이 이렇게 쥐어 터지는데, 피30 남았어 지금. 밀지도 못해 지금. 못 밀어. 경전에 스팟을 제대로 안 줘갖고 정보가 없으니까 들어갈 수가 있나 우리가. 그리고 경전 다 뒤졌나? 안 뒤졌잖아. 할만한데 왜 스팟이 안 뜨냐고. 경전들 다 어디 갔는데. 저기 뛰어서 뭐 할 건데. 쏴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상황이. 여러 가지 의미로 처참합니다 지금. 족격의 답이긴 한데, 아, 지금 얘가 요게 잘 달라붙어갖고 스팟을 잘 띄워주면은 이포가 고개를 못 내밀고 쏘는데 이상하게 해갖고 고개를 내밀고 내가 쳐맞아. 뭐 어떻게 하겠냐고. 어? 나는 지금 뭐 스쳐 맞든 뭘 맞든 맞으면 뒤져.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여기에 넘어와서 싸워줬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어. 저기보다 여기.
아니면은 그 왜 스팀 게임 DLC잖아. 그것처럼 모드를 꼈다 뺐다 할 수 있게 정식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필요해. 그래야지 편집 같은 게 없어지지. DLC처럼 인게임에서 이제 모드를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뺐다 할 수 있는 게 필요해. 아, 네 발 꽂고 P 2070을 날려먹었어. 이게 무슨 손해야? 아, 제발. 불도가 너 왜 걸로 가냐. 아, 뭐 또 저 터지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불법적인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커트가 되지. 그러니까 그 안에서만 추가해서 그렇게 만들어놔야지. 그래야지 뭐 유저들이 자유롭게 만들어도 쓰는데 크게 문제가 없지. 발생하면은 바로바로 없애버리면 되니까. 존나 많아요. 러시아에서만 아예 그거 폐해증진 자체를 처벌을 안 해. 러시아 개점. 거기는 10만 뽑기 있어, 10만 뽑기. 그리고 얘도 게임이 안 끝나. 미친놈들. 안 끝난다, 게임이. 제정신 논 놈들이 너무 많아갖고 게임이 쉽게 쉽게 안 끝나요. 이러니까 집어 던져야지. 뭐 그래야지 게임이 뭐 끝나든가 말든가 하지. 절대 안 움직여. 아까 내가 말했잖아. 축사로 내가 그렇게 왜 무리를 했겠어. 답은 하나요. 빨리 끝내려고. <laughs> 0번 라인 채팅으로 0번 라인 푸시라고 쳐하는데 안 와. 0번 라인 봐봐. 여기도 진작에 이거 라메 아이고 아씨. 여기도 라메 하나 여기 박아두고 얘 빼꼼빼꼼 한 다음에 여기 넘긴 다음에 여기다 박아놓으면 우리가 무슨 수로서 견제하기 너무 힘든데 숙점이 안 들어오잖아.
더 웃긴 건 지금 이렇게 해서 이기고 있어 지금. 미쳤어 지금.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냐고. 그러니까 나도 지금 개후회하고 있어. 근데 아시아 서버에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한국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플레이 타임 시간 때문에, 플레이 타임 시간 때문에 그런 건데, 보세요. 저숙삼 결국 안 오죠? 우리 결국 안 옵니다. 북미핑 130 정도 나와요. 아, 130 정도 나와. 130 정도. 북미핑은. 아, 궤도가 안 끊어져갖고, 아, 못 잡네. 아, 궤도 끊으려고 그랬는데. 그니까, 서부, 그니까 동부, 아니, 서부지, 저쪽은. 미국 서부라면은 130에서 160 나오고, SK 같은 경우는 200 정도 230 정도 나오고, 이제 동부로 가면 이제 기본적으로 230핑 나오는데, 문제는 태평양은 회선이 너무 불안정해갖고, 게임을 우리가 좀 편안하게 즐기기가 조금 힘든 위치가 있어요. 아, 너 치워봐. 아, 미쳐. 꺼져봐, 미친놈아. 아, 아, 진짜, 쪽발이 새끼들, 진짜. 아, 내가 어지간해서는 인종욕은 잘 안 하는데, 아시아라면서 참, 당장 그, 남동 그 중국해를 건너는 이 해선도 지금 불안정해갖고 지금 이 꼴인데. 뭐 양작이 되면은 지구 하나, 뭐 행성 한두 개는 막 커버가 된다. 팩트 폭격이 너무 심하네요. 근데 존나 답답하지 않았어? 저거 만약에 각 나왔, 여기 박았으면 각 나왔어. 여기 이런데 각 나와서 박았어.
이러니까 집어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지 게임이 뭐가 더 풀려나가. 이 미친 서버라니까요. 아, 좀 무측해 간다 새끼야. 탄 또 어디로 빠졌어 이거. 기적의 명중률, 기적의. 나는 이런 게임을 하기 싫어하고 내가 집어 던지는 것도 있어요. 아, 경전차 여기서 스파 좀 잘 박아라. 라이트 탱크. 그래도 아시아는 핑이 그나마 괜찮습니다. 한서 예전에 막 핑 폭 터졌을 때 수준보다는 괜찮은 편이라서. 아니, 글로 가지 말고 미친 새끼야. 그냥 여기 달라붙으라고요. 그냥 여기. 왜 이렇게 자꾸 벌써 2분 남았어? 아, 쟤들 저기까지 도망가 있어. 아, 미치겠네 진짜 이 새끼들. 돌아버렸다. SK 회선만 아니면은 그나마 게임하는 지장은 없습니다. 케이블이랑. 나는 저 두 대 가지고 어디에 처박혔을지 제일 궁금해. 경전이 없으니까 내가 시야가 뜰 일은 없고, 뭐 얘도 여기서 단체로 뭐 이렇게 있어. 하, 다 이렇진 않은데 보통 이런 식으로 게임이 답답하게 흘러감. 게임이 겁나 답답하게 흘러감. 그니까 공통점은 답답해서 뒤짐. 다 필요 없어. 그냥 답답해. 왜 들어오냐? 용감해. 뭐 먹고 그렇게 용감하냐 니네. 얘 편증 쓰니? 아니, 겁나 답답해하고 뒤질려고 그러네 진짜. 아.
아, 진짜 이건 또 무슨 훈장이야? 와, 이런 훈장도 봐. 화제가 큰 그림 그렸네. <laughs> 와.